오늘은 뽀로로가 여행 가서 우리가 찍을 거야. 오늘은 젠가로 집을 지어볼 거야. 집을 지어볼 거야. 너네들도 한번 따라해 보라고. 알겠어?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. 그럼 곧 시작한다. 알겠나? 알겠냐고? 그럼 이제 집 짓는다. 캡틴 아메리카 빨리 짓자! 알겠어. 캡틴. 어이자. 의자. 캡틴 아메리카. 으아. 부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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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비 왜 나만 만들어야 돼? 한쪽은 네가 해, 캡틴 아메리카. 보수공사.
나는 막 짜증나서 뚜껑도 처음에 내키지도 않았어. 물건만 듣고 맨날 이 지랄이야, 돈이 나한테. 저거 싸주고 가만히 있고 돈이 나오네, 떡이 나오네, 투자를 해야지. 너 같은 마인드는 돈도 평생 못 벌고 지지 공상으로 사는 거야. 막 지랄을 떠는 거야. 아니, 이유 없는 호의는 없는 거야. 돈 벌려면 지들 벌지. 그 왜 알려? 여기까지 중근당이나 뭐가 씨발 남의 말 듣고 돈 벌었어? 그랬지.
의자, 의자. 캡틴 아메리카 이건 내가 다 지을게. 의자, 영웅이 가만히 있을 순 없지.
그래가 걔 100% 믿을 수가 있어?
의자, 의자.
잘 되면 좋지.
힘들어. 캡틴 아메리카.
돈 벌려고 하는 건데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누구 원망할 건데?
의자, 캡틴 아메리카.
내가 앞날을 알겠냐? 어떻게 알아? 앞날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.
내가 러브하우스를 만들지.
걔 믿고 어떡하려고.
으이야,
이유 없는 호의가 없는 거야. 그럼 너한테 왜 알려줬는데?
으쌰.
어? 여태까지 뭐 그래서 진혁이도 돈 벌지 않았는데 무슨 돈?
캡틴 아메리카. 으쌰.
처음에 뭐 1억 준 거 얘기하는 거야? 그걸로 손 떼고 뭐 1억이 뭐 무슨 개 이름이냐면서 지랄을 떨어. 하나도 안 고마워. 나는 걔에 대한 인상이 그 뭐 1억 내가 벌어준 거 고맙지. 한 번인데 고마운 기억이 하나도 없어 나는. 그래서 뭐 친구는 뭐 4천
으쌰, 다 만들었다. 보여줄까? 얘들아?
1억이나 이거랑 이거
짜잔. 이게 우리 젠가 집이야.
아, 지돈 빌려준 거랑 얼마나 거야.
와, 보비 막아서 미안해. 빨리 비킬게.
그래, 뭐 돈 깔고 저렇게 먹으면 안 되지.
이게 우리 집이야. 알겠어?
진혁이도 정보로 알려준 거지만 나는 걔한테 고마운 감정이 하나도
다시! 이거 내가 살래! 이거 내가 살래!
뭐 저런 거 감사한
같이 살아야 돼. 헤이, 그럼 카메라 내리자!
아, 지금도 이후로도 다 잘해.
헤이! 헤이! 헤이!
나한테 못 건드는 거야.
헤이! 같이 안 살아! 안 돼, 우리 집! 야, 너 우리 집 왜 부셔? 내 마음이다!
좋은데
아! 캡틴 아메리카. 뽀비, 뽀비, 뽀비. 아, 안 돼, 우리 집! 왜? 그럼 여기서 끝내겠다. 그럼 다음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내가 너희 집 가서 혼내줄 거야.